겟레디위드미. 안녕하세요. 위드미치과 오태규 대표원장입니다. 혹시 사랑니를 빼야 하는데 내 사랑니는 발치가 쉬울까? 아니면 어려운 케이스일까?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랑니 발치는 단순히 빼면 된다가 아닙니다. 사랑니의 위치, 뿌리 모양, 신경과의 거리 등에 따라 발치 난이도가 달라지는데요. 오늘은 어떤 경우에 사랑니 발치가 어려운지, 그리고 그럴 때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사랑니 발치가 어려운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케이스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복 사랑니. 사랑니가 잇몸 혹은 뼈 속에 묻혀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런 경우 자연스럽게 나올 공간이 부족해서 치아가 나오지 못하고 뼈 안에 갇혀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매복 사랑니의 특징으로는 겉으로는 보이지 않고 엑스레이 촬영을 해야 확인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치를 위해 잇몸을 절개하고 뼈를 일부 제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며 회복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랑니가 신경과 가까운 경우입니다. 하치조 신경과 근접해 있는 경우인데요. 아래턱 사랑니는 신경과 가깝게 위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신경관과 치아가 매우 가까우면 발치할 때 신경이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신경과 가까운 사랑니의 특징으로는 하치조 신경과 가까운 경우에 발치 시 신경 손상 위험이 증가할 수 있고요. 발치 후에 신경이 손상되면 입술이나 턱, 그리고 잇몸까지도 감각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일부 경우에는 신경이 자연 회복되지만 심하면 몇 개월 지속되거나 영구적인 손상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랑니의 뿌리가 복잡한 경우입니다. 뿌리가 많이 휘어졌거나 다수의 뿌리가 있는 경우인데요. 사랑니의 뿌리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뿌리가 짧고 일자로 되어 있어서 발치가 비교적 쉽지만, 어떤 경우는 뿌리가 심하게 휘어져 있거나 여러 개로 갈라져 있어서 발치가 어렵습니다. 복잡한 뿌리의 특징으로는 뿌리가 휘어져 있거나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을 수 있고요. 뿌리가 턱뼈 깊숙이 박혀 있어 쉽게 안 빠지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휘어져 있는 경우에는 치아가 부러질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네 번째로 사랑니가 옆 치아와 겹쳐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랑니가 단순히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옆 치아에도 충치가 생기거나 손상될 위험이 생기고 잇몸도 자주 붓게 됩니다. 그리고 음식물 끼임으로 치석이 생기거나 잇몸이 자주 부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니의 뿌리 모양, 위치, 주변 치아와의 관계에 따라 발치가 훨씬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랑니 발치가 어려운 케이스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사랑니는 어떻게 안전하게 발치해야 할까요? 발치 전엔 정확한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어려운 사랑니 발치는 일반적인 발치보다 훨씬 신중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순 치근단 엑스레이 촬영뿐만 아니라 CT 촬영이 필수인데요. CT 검사가 필요한 이유는 사랑니의 위치와 신경과의 거리를 입체적으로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뿌리의 모양과 방향을 미리 파악할 수 있고요. 주변 치아와 턱뼈, 신경 손상의 위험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CT 촬영을 통해 최대한 안전한 방법으로 발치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치 후에는 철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발치 자체도 중요하지만 수술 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가 달라집니다. 사랑니 발치 후에 주의할 점으로는 발치 후 혈병 형성을 위해 침을 뱉지 말고 피와 같이 삼킬 수 있습니다. 이틀간 얼음 찜질로 붓기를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자극적인 음식, 뜨거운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통증이 심할 경우 처방받은 진통제를 복용하시고 추가적으로 타이레놀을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술, 담배는 절대 금지입니다. 특히 신경과 가까운 사랑니를 발치한 경우 입술이나 턱의 감각이 일시적으로 혹은 영구적으로 둔해질 수도 있으니 경과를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사랑니 발치가 어려운 경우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사랑니는 무조건 발치해야 할까요? 사실 모든 사랑니를 뽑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발치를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사랑니 발치가 꼭 필요한 경우, 첫 번째, 사랑니가 옆으로 누워 있으면서 앞치아에 충치를 유발하는 경우입니다. 사랑니와 어금니 사이에 음식물이 자주 끼어서 충치 위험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사랑니로 인해 잇몸 염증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사랑니가 완전히 나오지 못하고 잇몸에 덮여 있으면 염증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정 치료를 계획 중인 경우입니다. 사랑니가 치아 배열을 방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계획에 따라서 미리 발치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사랑니가 나올 공간이 충분치 않고 잇몸이 덮여서 칫솔질로 관리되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더 이상 치아가 나올 수 없다면 교합에 도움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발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니 발치를 미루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은 뭐가 있을까요? 사랑니와 어금니 사이에 충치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앞에 어금니까지 치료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잇몸 염증이 심해져서 사랑니 주위에 고름이 차거나 잇몸이 붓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요. 치열이 틀어지거나 턱관절에 무리가 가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사랑니를 꼭 발치해야 되는 경우라면 너무 늦기 전에 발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니 발치 전에 3D CT 촬영으로 사랑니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신경과 가까운 경우에 경험이 많은 전문의들에게 발치받는 게 좋습니다. 발치 후에 붓기와 통증 관리를 철저히 해서 회복을 빠르게 해줄 수 있습니다. 사랑니 발치는 단순한 시술이 아닙니다. 각자의 사랑니 상태에 따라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니가 걱정되신다면 미리 치과에서 정확한 검진을 받아보세요.
네, 오늘은 사랑니 발치가 어려운 경우와 언제 발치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겟레디위드미, 위드미치과 오태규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